아, 씨발 씨발 씨발. 타이탄 코어칩 하나가 모자르고 블링복도 죽었잖아. 불길해. 아, 게다가 병력의 대다수가 따까리봇이야.
진정하시고 코어칩은 언제든 만들 수가 있긴 해요. 하지만 침입자가 셋이나 쳐들어왔는데 많은 시간이 없다고요. 그리고 심지어 밖에 있는 경비도 몰살당했습니다. 이거 우리가 불리합니다.
아, 아무튼 우리는 작전이 필요해. 몰살은 아니어도 일시적으로 무력화 시키는 작전.
제 코어칩을 바칠게요.
아이디어 좀 내봐.
잠시만요. 야, 여기요.
코어칩은 구해졌고 따까리봇들을 소환하는 코어칩은 내가 현재 보유 중이니까 일단 모두들 방어태세를 갖춰놔라. 아, 침입자가 못 오게 말이지.
에?
Help me please.
뭐야?
튀어.
치읓됐다.
역돌격이다. 아세이. 아, 비중 좀 챙기고. 어이. 하, 해병처럼 싸운다.
구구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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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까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따까리 보들 그냥 돌격해서 막아라. 아이, 난 튀어야지. 돌격.
야, 들어가자. 아, 간다. 튀.
야, 같이 가.
저도 이만 수고요. 튀어.
비중 챙기러 가자.
야, 야, 야,
어,
아이,
에라이 쌍놈아. 씨야. 으, 야. 어때다 빠르지 못 잡겠지요.
구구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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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까까.